네, 안녕하세요.
구간입니다.
윤쌤입니다. 오늘은 벨포레 드리프트 하러 가고 있는데요. 드리프트는 이제 후륜으로 뒤를 미끄러뜨려 가지고 운전하는 그런 걸 하러 갈 겁니다. 그래서 타이어 뒤에 여분 타이어 하나 더 있고, 지금 뒤에는 안나이트 타이어를 끼고 있는데 올 때는 저 타이어를 끼고 올 거고, 안나이트 타이어는 이제 엄청 미끄러운 타이어 가지고 드리프트 할 때 많이 쓰고요.
약 500m 앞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안나이트 타이어를 한 개를 완전 다 쓴 다음에 저 타이어로 맛을 살짝 보고 오는 게 오늘의 계획입니다. 그래서 오늘 그래도 두 번째다 보니까 조금 저번보다 익숙할 것 같고, 그 중간에 타이어 교체 한번 해야 되는데 그게 좀 빡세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빡센 건 아니어서 할만합니다. 지금 아직 40분 정도 남았고요. 그래서 이런 행사가 자주 있어가지고 평소 안전운전에 더 도움이 되려고 하는 거고요. 써킷 가면은 이제 고속 코너를 많이 돌아보는 거고, 이런 드리프트 같은 데는 차량 슬립이나 슬라이드 이런 걸 보는 거기 때문에 컨트롤 연습하러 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연습을 통해 가지고 이제 평상시에 더 안전하고 재밌게 탈 수 있게 하는 거죠. 네, 지금 거의 다 왔고요. 저기 모토 아레나가 보였는데, 모토 아레나는 저쪽 콘도에서 안으로 한참 들어와야 됩니다. 거의 끝이에요. 그래서 처음에는 저기서 좀 버벅댈 수 있는데 나중에는 괜찮습니다. 약간은 X5M이 가고 있는데 이런 데서 보통 배기를 끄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아주 조용히 가고 있습니다. 자, 웅장한 모토 아레나. 아직 안 모였네요. 차가 엄청 많습니다. 다다다. 86이 엄청 많고, 이렇게 줄을 서가지고 저희 조 차례, 지금 A조 차례고요. 국방장님 나오신데 저런 식으로 드리프트를 하러 가는 겁니다. 코스는 자유고, 지금 저분은 어휴, 뒤를 굉장히 잘 날리시네요. 와우, 와우, 엄청나네요.
저렇게 차를 컨트롤하는 걸 하러 온 겁니다. 오, 그냥 딱 봐도 고수 같네요. 자, 이제 다음 제 차례인데요. 좀 멀리서 해야 되는데. 자, 이제 다음에 제 차례입니다. 지금 마츠다가 잼나게 돌고 있고요. 오늘은 타이어를 좀 부드럽게 미끄러뜨리는 게 목표고요. 처음이니까 1단으로만 좀 해보다가 좀 힘이 붙으면 2단으로 해보겠습니다. 앞차 출발했고, 지금 86이나 이런 차들은 사이드로 드리프트를 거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악셀링으로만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빡센데, 저기는 사이드로 걸어 놓고 그 다음에 미끄러지는 걸 이용해서 악셀링으로 하는 것 같은데, 저는 순수 악셀링으로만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오버가 심하게 나지 않게만 좀 크게 크게 좀 돌아보겠습니다. 네, 벨포레 드리프트 하러 왔습니다. 지금 2층 가서 영상을 좀 찍어볼 건데요. 지금 두 세션 탔더니 얼굴이 많이 아립니다. 2시간을 했더니 2시간 차 되니까 이제 엔진 온도가 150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잠깐 쉬고 있고, 여기는 오토바이 이렇게 하면 되고, 2층에는 식당이랑 이제 테라스가 있어가지고 올라가서 다른 차량들 영상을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카메라는 캐논인데 이걸로 잘 찍힐지 모르겠네요. 좀 높게 들어야 되는구나. 이렇게 들어야 되나? 이렇게 타이어가 다 꼈습니다. 오늘 아주 알차게 드리프트 했고요. 이번에는 머리카락이 나왔네요. 이런 식으로 작게 떠가지고 타이어 갈아보겠습니다. 임팩이랑 자키랑 이렇게 해가지고 갈아볼게요.